우리 자리는 어차피 계속 했던 대로 하는 거라 이제는 그 봐요.
어, 여기요.
아니 아니 아니. 자, 봐요. 우리 견갑골 있었고 견갑골 바로 옆에 라인이라 해서 여기 삼행선이라 해서 수근했었어요. 그쵸?
네.
그죠?
네.
여기는 척추고 척추 옆에 일행선이라 했었고, 그쵸?
음, 음,
우린 여기 삼행선이라 했어요. 중간은 이행선이라 했고, 자, 요 삼행선 요, 요 라인을 할 거예요.
음,
여기서도 자, 절반까지만, 요만큼은.
음,
자, 요 견갑이 여기 결, 견갑골의 절반이거든요, 지금.
음,
요 밑에 하부 얘는 푹 꺼져 있기도 하고 워낙 근육이 여기는 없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를 할 필요 없어요. 뼈만 치는 느낌 날 뿐이야, 여기는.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어디를 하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를.
음, 예,
이해되셨어요? 네. 네. 자, 그걸 척부로 하는데 제일 많이 쓰는 동작이 이거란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옆에 편안하게 앉으시고, 자, 봐요. 자, 여기로 뼈, 이 견갑뼈를 느끼신 거고요. 여기로. 이 뼈 느끼시고 바로 뼈의 옆에 여기 삼행선인 거예요. 자, 여기로 느꼈잖아. 근데 몸의 중심을 요렇게 놓으면 뼈를 닿는 거고, 요렇게 놓으면 여기가 살짝 뜨면서 이제 뼈가 안 닿아. 이해됐어요? 요렇게 하면 뼈가 닿아요. 자, 요렇게 살짝만, 요렇게가 아니라 일직선으로 만들면서 얘를 수평만 해주면 뼈가 안 닿는다고. 얘 살짝 내리면 여기 뭐가 닿아야 돼? 뼈가 있어야 돼. 그러면 삼행선이야. 이해됐어요?
음, 예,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삼행선을 잡을 때는 처음에 어떻게 하겠어? 이렇게, 아, 이 견갑뼈를 요거로 느껴보고, 요 부위로 느끼고, 그쵸? 그 다음에 나 여기 쓸 거잖아. 그 다음에 이거 수평을 딱 만들면 삼행선 되겠네. 맞아요?
네.
지금 이 말 이해됐어요?
네.
진짜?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난 모르겠어.
자, 여기 견갑뼈야. 이렇게 이게 뼈라고.
네,
음,
이 뼈를 요 부위에 맞춘 거라니까.
네,
그러면 내렸었잖아. 이걸 내렸으니까 이 뼈가 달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 옆에 여기는 지금 삼행선 부위일 거잖아.
네, 네,
맞죠?
음,
근데 이 내린 손을 이렇게 딱 수평을 만드는 순간 여기 떴잖아.
네.
여기가 안 닿는다고. 안 닿으면서 내가 이제 압을 넣으면 여기 삼행선으로 들어간다고.
음, 삼행선이 요, 요 살 부분 말씀하시는 거 아니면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견갑 옆에.
아,
견갑 뼈 바로 옆에를 삼행선이라 하고, 요 살 부분은 이행선이고, 척추 바로 옆에는 일행선이고, 척추 바로 옆에 띠, 그 다음에 살 같은 거 이행선, 견갑 바로 옆에 띠 같은 거 하나 있잖아.
네, 네, 네,
그거 삼행선.
네.
응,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자, 봐요. 여기서 이건 지금 봐봐. 내려오면서 내 위치 파악하잖아. 그래서 위치 다시 잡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음,
어디로 맞춰? 여기로 맞추는 거야. 됐어요?
음,
그래서 아, 어, 요거 뼈고, 어, 여기서 이렇게 수평 있게 하면 아, 근육이겠다. 됐어요?
음, 네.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다음 여기서 이제 이 동작을 할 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이렇게 밀려서 몸을 이렇게 써요.
네, 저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이렇게 많이 써요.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써요.
그래 다행히 다 하던데.
그냥 이렇게 완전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살도 좀 밀리고 정확성은 떨어져요. 정확성은.
막 살이 어떨 때 보면 어려워요.
응?
범 제도 그래.
어? 어, 뭐가?
살이 이렇게 막 그런 이렇게 긁힌 것 같이 하고 난 다음에 아로마 하자 뺏기게 되고.
응. 어. 아, 아, 그렇게 되지.
예, 예, 예.
그 살이 자꾸 밀리니까 여기가 어, 그렇게 되는데 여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봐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네.
똑같아. 우리 여태까지 척부 쓰듯이 방식은 똑같아. 위치 잡고 삼행선 잡았어. 그쵸? 그럼 위, 방식은 똑같다고 봐. 몸, 몸 봐봐. 몸을 띄우는 게 아니에요. 이해됐죠? 척부는 절대 몸 띄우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 처음에 시작하는 순간 몸을 가라앉히자. 봐봐. 몸이 얘는 놔두고 가라앉히랬다고 얘까지 같이 이렇게 가버리면 밀린 거고.
음, 음,
그치? 이건 아니고 얘는 놔두고 몸만 가라앉히라고. 됐어요?
음,
이렇게. 봐봐요. 얘는 놔두고 몸만 그냥 편안하게 오시라고. 됐나요? 일 동작 이게. 다시 놔두고 몸만 편안하게 오세요. 일. 됐어요?
음,
네.
됐어요?
음,
네.
자, 그대로 실어요. 몸 실었잖아 이제.
네.
온 몸을 좀만 더 실어. 됐죠? 이러면 앞.
들어요.
음, 끝. 다시 볼게. 몸 왔잖아. 맞아요? 대놓고 위치 찾았고 됐고 몸 가라앉히면서 오죠? 봐봐. 몸 띄우지 않지? 몸을 수평으로 이렇게 하지 않죠?
음, 음,
맞죠?
네.
이런 거 아니고 그대로 어디 몸만 어디만 와? 얘만 오라고. 됐어요?
네.
얘 놔두고 오라고. 됐어요?
네.
됐죠?
음,
여기서 조금만 더 온 한번 실어주라고. 됐어요?
음, 음,
됐어요?
네.
끝. 하나, 둘. 몸 와서 한 번 더 싣고 나가. 몸 온 걸 조금만 더, 좀 더 나가. 맞아?
음,
나가. 이때 내려갈 때 중심의 다리는 얘가 되는 거고 나가. 이렇게 엎드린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엎드린 거야. 기댄 거야 사실은. 됐어요? 자, 이제 어려운 거는 여기는 수평이니까 괜찮아. 어려운 건 요 앞부분이라고. 그치?
음.
앞부분일 때, 자, 요 어깨를 감싸서 살짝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딱 빼. 됐지? 이렇게 해서 여기, 아, 요 뼈, 견갑뼈 옆에. 얘도 똑같아, 근데. 똑같은 게 몸만 와서. 잡아봐. 얘도 기울어졌다고 겁내 몸을 띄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몸만 오세요. 됐어요? 그냥 그 상태. 하나, 둘, 셋. 느낌?
네, 엄청 잘 들어요.
그냥 몸만, 몸만. 이거를 어, 어, 미끌리는데 이렇게 하면서 미끌리는 거 그대로 이렇게 하면 미끌리는 거고, 자, 얘는 놔두고 얘는 놔두고 몸만 다가오면 돼요. 몸만, 자, 낮추라고요. 됐나요?
음,
몸만 낮추라고요. 됐죠?
음,
그걸 그대로 이용만 하면 돼. 이 체중을, 낮춘 체중을 그대로 여기다 한 번 더 실어 나와, 실어 나와, 싣고 나오고, 싣고 나오고, 싣고 나오고, 싣고 나오고. 됐어요?
음, 음,
어때요? 여태까지 한 방식 그대로지? 그러면 다시 이제 올라와. 밑에 했으니까 다시 한번 이제 올라오지. 그러면 낮추는데 만, 아, 되니까 각도상 했죠? 여기 지금 이제 한 절반쯤 왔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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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몸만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이제 원래 이렇게 익숙해졌어. 이 동작이 되게 사실은 편한 동작이거든. 이게 전신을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서서 하지 않고 앉아서 하는 동작들은 거의 다 약간 편하게 쉬어가는 코스예요. 그래서 쉬어가면서 상대방한테는 시원함만 주고 있는 이런 코스 같은 곳이라고요, 여러분들가. 그래서 그닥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게 익숙해졌어. 그러면 이걸 따라서 요 라인 따라서 그대로 척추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봐봐. 똑같아. 몸 낮춰. 몸, 자, 몸 낮춰줬어. 맞죠?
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몸 낮춰. 둘, 셋. 몸 낮춰. 하나. 기대죠. 그리고 너무 가까이 왔어? 그러면 살짝. 됐어요?
몸 낮춰. 항상 봐. 몸부터 와. 얘는 놔두고 얘를 움직이면 안 돼. 그러니까 하는데 얘를 같이 막 이런 식으로 움직여버리는 순간 이건 다 틀려졌고, 얘는 딱 고정해놓고 몸 낮춰. 됐어요? 그 다음 체중. 하나, 빼, 둘, 빼, 셋, 빼, 하나, 빼, 느낌? 둘, 빼, 셋, 빼, 몸 낮춰. 이렇게 낮추고 시작하라고. 이걸 하면 다들 이상하게 몸을 먼저 띄우려고 해. 아니야, 몸을 낮춰서요. 하나, 다가가서 몸을 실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어디다가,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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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이건 그러면 어디까지 오겠어? 어디까지 오겠어? 자, 여기 골반, 골반뼈 위에까지, 허리 부분까지, 응?
골반 복.
여기까지 계속 따라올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어, 여기에서 이 동작을 좀 익숙하게 만든 다음에 익숙하게 됐을 때 여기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이해됐죠?
네.
네. 자, 가서 한번 해볼게요. 선이 굵게 아주 단단하게 굳었을 때, 이때는 지금 동작이 어, 피로 회복에는 좋지만 더 풀어야 되잖아. 더 풀어야 되는 집중적인 동작을 할 때 다시 이제 그 삼행선 그 자리를 그대로 놓고, 그리고 삼행선에서도 자, 요 아까는 절반에서 시작해서 여기 위에까지 했잖아요.
네.
그쵸?
네.
지금은 요, 요 위에 부분 여기만. 자, 내가 예전에 요 목 설명할 때 여기 삼행선은 어디가 제일 두껍게 굳는다 그랬죠?
숭.
요 윗부분서부터 굳어서 내려간다고 했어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요 위에가 두꺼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키포인트거든. 삼행선의 여기가.
예.
그쵸? 그러니까 요, 요 밑에 꺼진 데 말고 요 꺼지기 전까지.
예, 맞아요.
어, 여기.
예.
됐어요? 요만큼이야. 그러면 여기를, 자, 예전에는 이쪽, 이 손으로 해서 요렇게 기대라고 했어요.
예.
그랬더니 여기서 자꾸 밀리는 거야, 늘.
아,
그래서 안 되겠더라. 그래서 방식을 요걸로 바꿔볼게. 여기에 다이에 내가 이렇게 섰죠.
음, 사선.
대각선으로 섰죠.
네.
맞아요?
네.
이 다리가 축이에요. 이 다리가.
예.
이 다리 뜨고 이 다리 중심을 딱 잡아주고요.
예. 예.
여기에 내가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됐어요?
아,
요 자리, 삼행선 자리, 뼈, 뼈 옆에 삼행선 자리 이렇게 올리는 거라고요.
음, 네네.
이해됐어요? 자, 몸, 몸, 몸 보세요.
예.
다가왔죠? 자, 몸.
가라앉히면서 다가왔죠. 맞아요?
네.
네.
이거 해야 돼. 여기서 이거 이렇게 돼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무조건 이거예요. 이러면.
아,
이해됐어요?
응.
몸 기마 자세. 됐어요?
네.
자, 다가오세요. 끝. 이게 끝이라고. 이제 이것만 할 수 있으면 돼. 자, 요 자세에 왔을 때, 자, 손 얹혀주고 요것만 할 수 있으면 돼.
끝이에요. 음.
자, 시작. 이것만 할 수 있으면, 자, 시, 하나, 둘, 내리면 된다고. 그냥 하나. 내려가. 그냥. 넘어가지 말고 내려가라고. 그냥 몸을 내리라고. 하나, 둘, 느낌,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 끝이라고. 그래서 이거
음.
끝이라고 이게.
음.
그러니까 이, 이 동작은 내가 항상 척부 가르칠 때 그래서 그랬잖아. 뭐 한다고? 몸을 내리라고. 척부는 몸의 축을 내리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내가 항상 강조했잖아요.
음.
그치?
네.
그대로 하지 지금 계속. 계속 내가 그걸 강조하고 있어요.
음.
자, 위치 잡아요. 여기 삼행선 여기 위치 잡아. 됐지?
음.
자, 몸의 축을 내려. 됐나요? 요것만 할 수 있으면 된다고. 자, 근데 손 얹혀서. 됐어요?
네.
요것만 할 수 있으면.
음.
자, 엉덩이 봐봐. 엉덩이랑 이, 이 중심축 봐봐.
음.
무-, 이런 식으로 무너지지 않았잖아. 무너지면 안 돼. 무너진 상태에서 뭘 시작하겠냐고. 몸이 무너졌는데. 몸의 축이 중심을 딱 잡아주고 하라고. 됐나요? 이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로부터 연습해야 되는 거야. 몸을 잡는 거부터. 맞아요?
네.
이게 됐어? 이게 이렇게 쉽게 돼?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자, 몸만 내려가면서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할 거라고. 여기서 이게 아니라 몸 내려놓고 갑자기 뛰어버리면 뭔 소용 있어? 소용 없지?
음.
몸은 띄우는 게 아니야. 그냥 몸만 내려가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느낌?
아,
아파.
죽을 것 같아? 시원하지?
뼛속까지, 네, 뼛속까지 막,
응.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네.
해보시죠. 어, 다시 볼게요. 중심이라니까요. 이거의 핵심은 내 몸의 중심을 척부로 덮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다시 볼게요. 내가 여기를 잡고 히, 요 팔에 힘을 자꾸 주는 순간 이게 이렇게 빠져요. 여기는. 그러니까 팔은 그냥 이렇게 면으로, 면으로 딱, 딱 밀어놓고 여기 계세요.
됐어요? 면으로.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중심이 만약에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갔잖아. 그럼 아니잖아 지금. 그러면 다리를 옮기라고. 옮기면서 몸, 이 다리를 옮기면서 몸의 축을, 이 중심을 덮으라고.
좀 짧아서 그런가 봐요.
됐어요?
네.
덮을 때는 하체가 벗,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어떻게 덮어져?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하체.
야차야 되죠.
엉덩이 뒤로 빼면서 하체 낮추라고. 됐어요? 됐어요?
예.
네.
이렇게 중심을 먼저 맞추라고. 됐어요?
응.
여기서 중심을 낮췄는데 여기서 시작하는 순간 중심을 높이면 어떻게 돼?
아, 빠, 응, 밀리지.
기울어요. 이해됐어요?
네.
네네.
자, 중심을 낮춘 거 그대로 놔두고 상, 상부만 하나, 둘, 그냥 내리는 거라고. 이렇게 내리는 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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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느낌.
시원한 거 좋아요.
어, 좋다. 어, 오늘 여기 앞에 거랑
이해됐어요?
네, 네.
다 원장님
이해되셨어요?
예.
해보세요. 네, 뭐 해보세요, 빨리. 나왔나요? 해볼게요. 여기가 이제 내리막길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약간 내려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거기에 이렇게 팔부터 맞추고 내 몸의 중심이 이 상태에 있으면 너무 지금 너무 뒤에 있는 거잖아. 그쵸?
예.
그러고 근데 얘를 덮으세요 그러면 이제 너무 앞으로 가서 덮으면 이건 덮, 넘어간 거예요, 몸이.
일산이지.
그쵸?
음,
여기 내리막길에 대한 정면이니까 내 몸의 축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맞아요.
이게 중심이잖아요.
네네.
음,
이것도 중심이 아니라고요, 지금은. 이게 중심이려면 여기였으면 맞죠? 맞죠?
그쵸.
예.
맞죠?
응,
네.
근데 여기의 중심은, 여긴 대각선이잖아, 지금.
그렇지.
음,
이렇게잖아, 면이.
예.
예.
근데 왜 자꾸 여기를 이렇게 생각하냐고.
그럼 빠지잖아.
아, 그게 빠지니까 자꾸 내가 그냥 뭐,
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여기를 이렇게 생각하려고 그러면 여기여야 되잖아. 맞죠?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지.
응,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음, 맞아.
옆으로 와야 될 거.
그러니까, 아니, 요거랑 내 몸의 축이 이렇게가 정면인 거죠. 이게 정면인 거잖아요, 결국은. 맞죠?
네,
예.
이게 아니고, 이게 정면인 거죠.
응,
맞죠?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렇게 하라고요.
응,
이해됐어요? 근데 얘를
응, 빠진다.
빠지잖아요.
예.
이 말이 이해가 돼요 지금?
네.
어, 우리 수건했을 때 옛날에 선생님들 수건할 때 여기 내가 이게 정면이라고 얘기했는데 자꾸 이렇게 했잖아.
응, 응. 맞아요.
같은 거 하는 거야.
하는 거예요.
같은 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응,
자, 수근은 여기는 면이 기울었으니까 이게 정면이에요 라고 나는 얘기하는데 이러니까 되겠어 안 되겠어? 자꾸 밀리고 돼야 안 돼요? 안 됐잖아.
예.
똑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이거라고.
응,
이거라고. 이게 정면이에요?
응, 응, 응,
이게 정면이에요? 이게 정면이에요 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척부도 자, 위치 맞추고 자, 몸의 축이 이게 정면이어야 되는 거잖아. 맞아요?
응, 응, 응,
중심축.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느낌
예. 좋아요. 깊어요.
이래야 되잖아.
응, 응.
근데
다 빠졌어요.
아니라고.
응, 네.
이해됐어요? 자, 오늘 연습들 하세요.
네.